암호화폐 파이 네트워크의 토큰 파이가 최근 시장 조정 여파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월 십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보도에 따르면 파이는 지난 일주일 동안 이십 퍼센트 하락하며 현재 약 일 점 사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최고가인 삼 달러 대비 절반 이상 떨어진 수치입니다. 시장에서는 파이 가격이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 주목하는 가운데 가장 큰 변수로 바이낸스 상장 여부가 꼽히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바이낸스가 진행한 사용자 투표에서는 무려 팔십육 퍼센트가 파이 거래 지원에 찬성했지만 아직 상장 소식은 공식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오는 삼월 십사일이 상장 가능성이 높은 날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은 파이 네트워크가 이천십구 년 출범한 지 정확히 육 주년이 되는 날로 커뮤니티 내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올해 초 파이 네트워크가 공식적으로 오픈 네트워크를 선보인 만큼 이 날을 기점으로 주요 거래소 상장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 네트워크는 그동안 mainnet 출시 지연과 낮은 유틸리티 문제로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사기 논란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여전히 프로젝트가 꾸준히 개발되고 있다고 믿는 목소리도 존재합니다. 현재 파이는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같은 대형 거래소는 아직 지원하지 않고 있어 상장 여부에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